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제품들이 약속한 결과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It's simply amazing. I can't believe this is happening.
I could see a difference. I could feel a difference. I have this radiance back.
I'm so confident in my skin now.
네리움의 혁신적인 솔루션은 수년에 걸친 과학적 연구와 testing에 기반하며 유명 대학과 연구소, 피부 전문의, 화학자들의 협력으로 이뤄낸 결과물입니다. 그 결과는 네리움 브랜드 파트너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특허받은 성분들로 만들어진 독점 스킨케어 제품들입니다.
Our products are products that come from research of top biotechnology research institutions and scientists, clinically proven to give a result.
옵티메라 포뮬러는 식물성 성분 조합으로 에스에이엘 십사와 특허받은 독점 식 일이칠삼 분자를 함유합니다. 독점적인 원료로 강화되어 장시간의 보습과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식 일이칠삼은 프린스턴 대학 소재 제프리 스턱 박사의 실험실에서 이십여 년의 연구 결과로 개발된 피부에 탁월하게 유익한 분자입니다.
S I G twelve seventy-three is the cutting-edge cosmetic ingredient on the market today.
We've exclusively licensed it to Nerium.
네리움의 놀라운 효과는 이미 수만 명이 경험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네리움으로 더 어려 보이고 활기찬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네리움 브랜드 파트너에게 연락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이제원입니다. 네리움이 어떤지 한번 알아봐 달라는 부탁을 받고 사실 처음엔 못하게 하려고 알아봤던 거였습니다. 네트워크 사업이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것도 결국 필요 없는 제품을 집에 쌓아두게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부분이 네트워크 사업이 가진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알아보니까 네리움은 그런 부분이 없는 겁니다. 뭔가 어떤 이유로 승급을 위해서든 직급을 위해서든 분명 필요 이상의 제품을 구매하게 만들어야 하는 게 제가 알고 있는 네트워크 사업인데 그게 없어서 좀 당황했었습니다. 한 달 동안 나이트크림 한 병만 사용하면 되고 시니어 디렉터부터 마지막 직급까지 올라간다 해도 나이트크림 두 병, 이게 본인이 구매해야 하는 전부인 겁니다. 다른 네트워크 사업은 얼핏 보기엔 안 그런 것 같아도 어떻게든 자신이 많이 구매하도록 유도하고 그 구매량은 한 달 동안 소비할 수 없는 양입니다. 한 달 동안 자신이 소비할 수 없는 양을 구매하도록 한다면 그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게 집에 재고로 쌓이게 될 테니까요. 팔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꼭 집에 쌓아두고 팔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앞으로 말씀드리면서 비슷한 듯 하지만 다른 네트워크 사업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해드릴 텐데요. 이것이 첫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집에 재고가 쌓일 일이 없다는 점입니다. 제가 네리움을 하기로 결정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리움 제품은 하나만 쓰는 올인원 제품입니다. 그동안 썼던 많은 화장품들을 이름을 달리하여 순서대로 썼던 터라 하나만 쓴다는 것에 익숙치 않을 텐데요. 스킨, 애프터쉐이브, 로션, 에센스, 아이크림, 크림 등등 여성분들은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쓰실 겁니다. 이 많은 것들을 밤에는 나이트크림 하나, 아침에는 데이크림 하나로 줄일 수 있습니다. 네리움 사업하면서 투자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기존에 많은 화장품으로 지출했던 것을 면밀히 따져보신다면 어쩌면 지출이 줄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화장품 냉장고에 가득 찬 화장품을 단 두 개로 줄이면서 공간뿐만 아니라 경제적 부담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물론 더 적게 쓰셨을 수도 있었겠지만 정확히 계산한다면 별반 차이가 없으실 겁니다. 한 달에 나이트크림 한 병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어쩌면 기존 지출에서 추가로 또 지출된다고 생각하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다른 화장품을 싹 다 정리하면서 부담을 줄여보세요. 그럼 해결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개 쓰는 것보다 훨씬 편합니다. 하나만 써서 너무 좋다는 생각을 하시게 되실 겁니다. 이것이 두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올인원 제품이라 편리하고 많은 화장품 구입 비용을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네리움에서 팩세트는 다른 네트워크 사업처럼 제품을 많이 팔기 위해 모아놓은 묶음이 아닙니다. 제품 홍보용으로 활용하라는 측면에서 단 한 번만 구매가 가능하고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됩니다. 십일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나이트크림을 한 병당 브론즈팩의 경우 칠만 오천 원 정도, 실버팩의 경우 칠만 원 정도, 골드팩의 경우 육만 오천 원 정도로 구매가 가능하니까 홍보용 제품으로 사용한다면 부담을 덜 수 있고 활용하지 않는다고 해도 충분히 그 이상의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 가격으로 절대 재고로 쌓일 리가 없고 자신의 활용도에 맞는 팩으로 선택할 수 있으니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은 회원 가격에서 이만큼 할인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네트워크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자기네도 팩세트 가격이 할인된다고 해서 알아봤더니 일반 소비자 가격에서 할인된다는 말이었습니다. 낱개 구입 가격이나 팩 가격이나 차이가 없거나 비슷하다면 그건 단지 매출을 많이 올리게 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것이 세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팩세트 구매 시 할인 혜택이 크다는 점입니다. 네리움의 주제품은 Age Defying 나이트크림이고 한국에는 나이트크림, 데이크림 두 제품, 미국에서도 현재 네 개 제품뿐입니다. 이천십일 년 네리움이 설립되고 이 년 동안 나이트크림 한 병만으로 기록적인 매출을 이룩할 수 있었고 사 년 만에 일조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건 어쩌면 정말 나이트크림 하나였기 때문에 가능했는지도 모릅니다. 네리움에서는 나이트크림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사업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네트워크 비즈니스처럼 수많은 제품 중에 필요한 제품을 골라 쓰는 거였다면 필요한 제품도 샀겠지만 분명 불필요한 제품까지 사서 집에 쌓아놓고 있을 겁니다. 애플의 아이폰이 수십 가지였다면 어땠을까요? 최고의 제품 하나에 집중했기 때문에 네리움도 애플도 판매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네트워크 사업에서 성장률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내 downline을 늘려야 큰 소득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그 기업이 얼마나 많은 성장률을 달성하고 있는지와 그 성장률이 얼마나 지속되는지가 곧 그 회사의 사업성이 될 수 있습니다. 네리움이 아시아 진출의 첫 국가로 일본을 택하지 않고 대한민국을 선택한 것은 대단한 메리트가 될 것이고 지금 한국에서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는 것은 큰 성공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타이밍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이것이 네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높은 성장률과 좋은 타이밍으로 성공의 기회를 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네리움은 한 달에 한 병만 사면 된다고 하면 다른 네트워크 사업을 접했던 분들은 그래서 돈이 되겠냐고 묻습니다. 돈 놓고 돈 먹는 게 그분들이 우리나라에서 흔히 알고 있던 네트워크 사업이었을 테니까요. 하지만 네리움에 대해 좀 더 알아가면서 놀란 부분이 네리움의 시스템이었습니다. 창업자 제프 올슨이 이 시스템을 만드는 데만 몇 년이 걸렸다고 말한 걸 지금은 이해합니다. 네트워크 사업은 산수가 아닙니다. 그저 돈 놓고 돈 먹는 것처럼 보여야 돈이 되는 것이라고 보았다면 그건 큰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네리움은 한 달 동안 사용하는 제품을 정기 구매하는 것만으로 꾸준히 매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기복 없는 소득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직추천인 세 명이 있어야 하고 밑으로 십 세대까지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칠 세대까지 소득을 인정해주는 곳도 있고 심지어 사 세대까지만 인정해주는 곳도 있던데 비슷한 듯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삼의 칠 제곱은 이천백팔십칠이고 삼의 십 제곱은 오만 구천사십구입니다. 밑으로 세대가 짧은 것을 만회하기 위해 자기 매출을 올리도록 유도하기도 하고 자기 바로 밑으로 문어발처럼 늘리기를 권합니다. 자기 밑으로 많이 늘리는 게 좋은 게 아닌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게 되면 자기 직추천만 늘리기에 급급하게 됩니다. 자기 직추천만 많이 늘려야 하는 구조는 그 수에서도 한계가 있고 죽도록 노력해도 소득이 되기 힘듭니다. 그래도 높은 직급에 가면 어느 정도 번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네트워크 특성상 그 높은 직급이 어느 정도 번다는 건 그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수익도 없이 그분의 직급 유지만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리움에서 직추천은 세 명이어야 한다는 것은 네 명 이상을 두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십 세대까지 소득이 되기 때문에 굳이 옆으로 늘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 직추천인 세 명을 만들고 나면 자기 downline을 후원하는 데 집중하게 됩니다. 그게 왜 중요하냐? 네트워크 사업을 처음 접하신 분들에게 upline의 후원은 큰 힘이 되기 때문이고 그 도움은 downline을 쉽게 사업할 수 있도록 하게 하고 더 빠르고 크게 성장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직추천인을 두 명으로 하는 바이너리 방식은 더 심각한데 여기에서도 간단한 식인 이의 십 제곱은 천이십사, 삼의 십 제곱은 오만 구천사십구로 설명이 됩니다. 천 명이 육만 명을 따라잡으려면 결국 또 쓸데없는 매출을 올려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고 세 명의 직추천이 힘드니까 두 명으로 한다면 그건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그래서 바이너리 방식에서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치중하려면 필요없는 제품을 대량으로 구매해야 하는 문제에 봉착하게 되고, 그게 아니면 소비자 판매를 통한 영업에만 매달리기에 급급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단순한 계산으로 소득이 될 것처럼 얘기하는 네트워크 사업은 실제로 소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섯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뛰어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리움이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팔일에 한국에서 론칭됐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암웨이가 한국에 들어온 후 참 많은 네트워크 사업이 생겨나고 참 많은 피해 사례가 있었습니다. 미국 대학생이 논문으로 발표한 마케팅 기법이 한국에서 수십 년 동안 사기치는 데 사용된 걸 알면 그분도 참 많이 가슴 아파하실 것 같습니다. 그 덕분에 한국에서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인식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사실 저도 다른 네트워크 사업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네리움 사업을 한다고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인식이 좋아진 게 절대 아닙니다. 전 한 달 동안 소화하지 못하는 제품을 구매하게 해서 집에 재고가 쌓이게 하는 네트워크 사업을 싫어합니다. 전 필요하지도 않는 제품을 좋으니까 구매하라는 식으로 유도하는 네트워크 사업을 싫어합니다. 전 직급 유지 명목으로 강제 매출 조항이 있어서 억지로 구매하게 하는 네트워크 사업도 싫어합니다. 전 아무 혜택도 없는데 묶음으로 구매하게 하면서 사업이니까 투자하라고 하는 네트워크 사업도 싫어합니다. 전 포화 상태에서 사업자만 늘었다 줄었다 하는 전혀 사업성 없는 네트워크 사업도 싫어합니다. 전 교묘하게 좋은 것처럼 포장해서 실제로 알아보면 사실과 다른 그런 꼼수를 부리는 네트워크 사업도 싫어합니다. 허점이 있는 네트워크 사업을 구분해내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한테나 그 허점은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뻔히 허점이 보이는데도 돈을 벌려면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용납해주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리움에 대해서도 그런 부분에서 관대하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다른 네트워크 사업에서 쉽게 찾을 수 있었던 그 허점을 전 네리움 사업에서는 면밀히 검토하면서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네트워크 사업과 네리움은 달랐습니다. 네트워크 사업에 대한 제 인식이 바뀐 게 아니고 제가 알고 있던 네트워크 사업과 다른 사업이 한국에 들어온 것이고 이 사업을 굳이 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다른 네트워크 사업과 비슷한 것 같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걸 정확히 말씀드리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네리움 사업도 다른 네트워크 사업과 똑같을 거라는 선입견을 가지고 계신다면 무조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네리움 사업의 허점을 찾아보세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네리움 사업이 괜찮으니까 다른 네트워크 사업도 무조건 괜찮을 거라는 생각도 좋지 않습니다. 네리움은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신기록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폭발적일지는 모르지만 성공은 이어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리움의 한국에서의 성공은 또 다른 네리움을 흉내내는 유사한 네트워크 사업들을 한국에 무지 들어오게 만들 것입니다. 거기엔 또 비슷하지만 다른 차이가 있을 것이고 그때도 그것을 구분해낼 줄 아는 눈과 판단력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여섯 번째로 말씀드린 네리움은 기존 다른 네트워크 사업과 다르다는 점입니다. 네리움에선 매주 한번 Real Result Party를 하도록 권하고 실제로 우리도 목요일마다 오전 열한 시 하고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번 모여서 한 주 동안 있었던 일 또는 사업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모르고 있던 부분을 물어보거나 모셔온 새로운 사업자들에게 네리움에 대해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사업을 하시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하지만 멀티레벨 마케팅은 오래전에 고작 풋풋했던 대학생이 만들어낸 마케팅 기법일 뿐입니다. 너무 대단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전 네트워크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십도 영업기술도 아닌 진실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진짜라고 믿게 만드는 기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진실만을 말해서 진실일 수밖에 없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네트워크 사업을 하다 보면 알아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렵게 공부하듯이 익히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리움 티비에서는 꼭 알아야 할 부분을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알려드릴 것입니다. 영상을 통해 익히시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거나 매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하는 Real Result Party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리움에서 사업을 하신다는 것은 제품을 사용자로서 이용하시면서 느끼셨던 부분을 진실되게 다른 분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함께 해나가는 것입니다. 혼자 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럼 힘이 들게 됩니다. 힘이 들면 사업이 어려워집니다. 쉽고 편하게 진실만을 전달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언제든 도움을 청하세요. Nerium TV 그룹에서는 늘 함께 해나갈 것이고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일곱 번째로 말씀드린 Nerium TV 그룹의 사업 방향은 진실성 있게 함께 해나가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중고등학교 시절 육 년을 공부하지 않고 보낸 걸 육십 년 넘게 후회하면서 살아갑니다. 육 년이란 시간을 공부에만 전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럼 육 개월이라면 어떻습니까? 육 개월 동안만 네리움 사업을 열심히 해보는 건 어떻습니까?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아깝습니까? 만약 육 개월 동안 제품에 대한 효능을 느끼지 못하셨거나 사업적으로 전혀 소득이 없었다고 해도 다른 화장품을 써봤다는 것 말고는 손해보는 것은 없으실 겁니다. 그건 제가 충분히 검토를 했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능에 대한 사례도 성과에 대한 사례도 충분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너무 좋은 시기입니다. 나중에 이 시기를 놓친 걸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Get Real twenty fifteen!
Dear Nerium.
Dear Nerium.
Dear Nerium.
Dear Nerium.
Dear Nerium.
Dear Nerium.
You can do this.
You can do this.
You can do this.
사랑합니다. 네리움! I love you!
You know, we're, we're one team. I know we talk about one family here, but there's a corporate team that's part of that family too. So we thought it'd be really nice if we brought them up.
We as a company, we're here forever. We're gonna build a long-term company. We're gonna do it right. We're gonna do it with integrity. And if you will work with us, our promise from us to you is that we'll build a company that will be here for you, that will stand beside you, and give you everything you need to have everything you want.